안녕하세요. 성광가족 여러분, 밥 짓는 전도사 정은택입니다. 큐티는 밥이다. 다들 밥 드실 준비 되셨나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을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눕고 귀신이 나갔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이스라엘 땅을 떠나 이방 지역인 두로로 가십니다. 유대인에게 두로는 가까이 하기 어려운 땅이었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 땅을 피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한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오게 되죠. 이 여인은 헬라인 그리고 수로보니게 여인이었고 딸이 귀신 들려 심한 고통을 겪고 있었습니다. 부모에게 자녀의 고통만큼 견디기 힘든 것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어머니는 체면도 또 자존심도 모두 내려놓고 예수님 앞에 엎드리게 되죠. 이것이 믿음의 시작이고 자존심을 내려놓는 기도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첫 말씀은 우리의 귀에 매우 차갑게 들리죠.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어떻게 보면 이 말씀은 여인을 밀어내는 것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 말씀은 이 여인의 믿음을 드러내는 시험의 말씀이었죠.
여러분, 주님은 종종 우리의 믿음을 드러내기 위해 침묵하시고 또 기다리고 때로는 거절처럼 말씀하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물러서지 않고 도망가지도 또 화내지 않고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있는 개들도 아이들이 먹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이 말 속에는 깊은 믿음이 담겨 있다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을 부정하지 않는 믿음과 자신을 낮추는 겸손한 믿음, 그리고 작은 은혜라도 충분하다는 그런 절박한 믿음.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이 말을 듣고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예수님께서 딸을 직접 보지 않으셨고 말씀으로 고쳐주셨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눈에 보이는 것을 보고 믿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붙잡고 돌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자녀 문제, 그리고 가정의 문제, 그리고 오랫동안 해결되지 않은 많은 기도 제목들이 있을 거예요. 기도는 했지만 바로 응답되지 않고 때로는 거절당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앞을 떠나지 않고 드리는 기도는 헛되지 않고 자기를 낮추고 주님만 의지하는 믿음은 반드시 하나님의 길을 열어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앙은 큰 믿음이 아니라 끝까지 남아있는 믿음입니다. 주님, 부스러기라도 좋습니다. 주님만 계시면 됩니다. 이 고백을 주님은 기뻐 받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자격을 따지지 않게 하시고 조건을 내세우지 않게 하시며 또 주님 앞에 머무는 믿음을 주옵소서. 작은 은혜라도 그 은혜로 가정이 살고 자녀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이 기도와 결단하는 마음을 통해 주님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고 또 날마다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늘 부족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사람들임을 고백합니다. 부스러기 같은 은혜라도 붙잡고 낙심하지 않게 기도하며 우리 가정과 자녀를 주님의 말씀으로 인도하고 고쳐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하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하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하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나를 덮으소서. 주의 날개 아래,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